여러분 안녕하세요. 관객이 하나 더 늘었어요. <laughs> 오늘은 삶의 질 상승템 그리고 다 쓰고 재구매할 템들 모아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팬티인데요. 제가 어떤 팬티를 가져오긴 좀 그래가지고 가져오진 않았고 여기 사진으로 첨부를 할게요. 제가 사타구니가 압박되는
Y존이라고 하죠? 거기가 압박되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 Y존이 답답하고 통풍이 안 되면 소중이에도 좋지 않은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집에서 입는 트렁크 팬티 같은 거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밖에 나갈 때도 입을 수는 없으니까 핏이 좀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밖에서도 입을 수 있는 팬티로 된 좀 압박이 덜한 그런 팬티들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제가 사이즈를 큰 걸로 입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사이즈 큰 건 확실히 불편해요.
돌아다니다 보면은 좀 팬티 흘러내리는 것 같고 그래서 사이즈 큰 것보다 아예 정 사이즈로 사도 디자인 자체가 압박이 없는 그런 제품을 찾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이 옆라인이 끈으로 된 끈 팬티인데요. 이게 보시면 중요 부위만 천으로 되어 있고 이 옆에가 다 끈으로 되어 있어서 압박이 정말 하나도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생긴 팬티 사실 때 주의하실 점이 이 엉덩이 부분이 티팬티처럼 되어 있는 팬티들이 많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티팬티가 몇 번 시도해봤는데 불편해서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티팬티 같은 거 살짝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끈 팬티 살 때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앞쪽 면보다 조금 더 크게 빠진 엉덩이를 어느 정도 가리는 티팬티처럼 되어 있지 않은 것들로 디자인을 선택해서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진짜 데일리로 그냥 일반 팬티로 입기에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가격도 진짜 저렴하거든요. 근데 또 그만큼 질이 또 엄청 좋지도 않아요. 그래서 가격이 싸니까 여러 개 사서 자주 갈아가지고 입는 느낌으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Y존 답답하고 좀 불편함을 많이 겪으셨던 분들은 이런 팬티 한번 추천드려요. 진짜 저는 이제 일반 삼각 팬티를 입으면은 좀 너무 답답하고 요거는 확실히 이 면적, 살에 닿는 면적 자체가 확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통풍도 훨씬 잘 되고 진짜 편해요. 정말. 추천, 추천. 그리고 다음은 잠옷, 홈웨어인데요. 제가 원래 잠옷류는 스파오 잠옷을 진짜 좋아해요.
반팔형, 원피스형, 수면 잠옷형 다 가지고 있는데
이 스파오 잠옷이 전체적으로 수면 잠옷을 제외한 나머지 잠옷들이 면에 힘이 없고 좀 흐들흐들한 재질이거든요. 그러니까 빳빳한 잠옷면이 아니에요. 근데 저는 또 빳빳하게 힘이 있는 이런 잠옷면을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흐들흐들거리고 이렇게 진짜 흐르는 듯한 이런 찰랑찰랑한 면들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특히 홈웨어에서는 더더욱. 근데 스파오 잠옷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헐렁헐렁 흐물흐물하게 되게 편안한 소재들이어가지고 진짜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릴 거는 이번에는 잠옷이 아닌 살짝 홈웨어 느낌으로 사본 건데 얘는 살짝 길어서 이렇게 패턴만 보여드릴게요. 살짝 연노랑색에 이렇게 땡땡이가 그려져 있는 로브 같은 느낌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테무에서 샀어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편해요. 이렇게 잠그는 형식이어가지고 진짜 입고 벗기에도 편하고 그냥 잠그지 않고 그냥 가디건, 롱가디건 같이 입어도 편하고요. 집에 그냥 편하게 잠옷 차림으로 있다가 뭐 배달 받으러 갈 때, 잠깐 택배 가지러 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가볍게 쓱 걸쳐주기에도 가볍고 편하고 좋아가지고 요거 진짜 사봤는데 너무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긴팔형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반팔형이어가지고 설거지할 때나 세수할 때 잘 묻지도 않고, 이게 앞섬에는 똑딱단추 하나 달렸고 이 허리 쪽에 또 내부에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딱 뭔가 좀 살짝 임부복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되게 편하다. 그래서 좀 샤워 가운이 무겁고 답답하셨으면 이런 가벼운 이런 로브 같은 거 너무 편해서 하나 있으면 진짜 홈웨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겨울철이 되니까 헤어케어, 겨울에 이제 정전기 많이 일어나니까 헤어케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염색을 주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빗질 안 하고 돌아다니면 이렇게 머리가 상해가지고 이렇게 가닥가닥 갈라지는 그런 느낌 뭔지 아세요? 딱 그렇게 돼서 이렇게 생긴 브러쉬를 하나씩 넣고 다닙니다. 요거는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빗어도 되고 손잡이를 빼서 이렇게 빗어도 돼가지고 너무 편하고 부피 차지 많이 안 하고, 그리고 이게 커버가 딸려오거든요. 근데 커버는 저는 솔직히 잘 안 쓰기는 하는데 잘 안 쓰고 이렇게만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제가 꼬리빗도 들고 다니는데 저처럼 이렇게 머리 길고 또 숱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그 작은 얇고 작은 꼬리빗으로 여기를 다 빗는 건 조금 시간이 살짝 걸리거든요. 그리고 좀 머리도 많이 끊어지는 느낌이 들고, 근데 이런 브러쉬는 몇 번 이렇게 쓱쓱 빗어주면 금방 다 부드럽게 다 잘 빗겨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가방에는 항상 이런 빗 하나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진짜 헤어케어 제품 이렇게 두 가지를 최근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건 제가 뽐니님 유튜브에서 아이돌 헤어쌤이 나오셔가지고 헤어 제품들 추천을 해주시는데 이 제품 엄청 추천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제품을 많이 써보시고 많이 아시는 분인데도 딱 하나만 쓸 수 있다고 하면 이 제품 쓴다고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머리 감고 나서 타월 드라이 후에 아니면 이렇게 건조한 머리에도 다 쓸 수 있는 헤어 에센스 같은 제품인데 이게 신기한 게 폼 형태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폼처럼 나와가지고 찌르면 사르르 녹으면서 머리 끝에 이렇게 바르면 금방금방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금방 싹 이렇게 흡수가 되죠? 그래서 이게 폼 형태다 보니까 바를 때도 은근히 좀 뭔가 재밌어요. 요거 리뷰를 찾아보니까 샵에서도 진짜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이 제품 둘 다 샵에서 되게 많이 쓰는 제품 같아요. 저는 얘를 이렇게 건조한 모발에는 잘 안 바르고 머리 감고 나서 타월 드라이하고 물기 어느 정도 제거해준 후에 한 펌프 짜가지고 머리 끝부터 해서 이렇게 발라주고 있는? 그리고 얘랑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이 올라플렉스 6번 본드 smoother 제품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각각 따로따로 쓸 때는 그냥 뭐 좋네 이 정도였는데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쓰니까 아 확실히 다르다. 기존에 원래 쓰던 우리가 흔히 아는 올리브영에서 흔하게 아는 헤어템들 쓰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 달라요. 이렇게 손빗질을 해주는 것부터 확 느낌이 다르고 살짝 이 머리에 살짝의 무게감을 주는 느낌이거든요. 영양분으로 무게감을 주는 느낌? 그래서 머리가 부시시해지거나 이렇게 정전기가 일어나는 것도 진짜 덜하고 너무 괜찮아서 요즘에 두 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얘는 한 펌프 쓰고 얘는 진짜 조금의 양으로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살짝 거의 반 펌프 정도 조금 짜가지고 바릅니다. 그래서 어반트라이브 먼저 쓰고 올라플렉스 그 다음으로 쓴 다음에 머리 말려주기. 이 두 제품 다 올리브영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솔직히 가격이 그렇게 착한 편들은 아니에요. 근데 또 그럴만한 게 이게 정말 우리가 흔하게 아는 그런 제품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살짝 몇 단계 위에 있는 전문가용 템들 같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주기적으로 염색을 하시고 좀 손상모이신 분들은 헤어에 조금 투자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이렇게 써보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에 입점이 돼 있으니까 할인할 때 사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네이버에 검색하면 최저가도 나오니까 그런 거 가격 비교해가지고 써보시는 거 추천해요. 그래서 둘 다 향은 나쁘지 않아요. 둘 다 똑같이 살짝 좀 샵에서 쓰는 그런 살짝 프로페셔널한 전문가의 향기로움이랄까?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12월에 나고야 여행을 가거든요. 나고야를 한 번도 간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 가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가는 일본 여행이니까 또 필요한 것들 좀 써보고 괜찮았던 것들 재구매해올 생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재구매해야 될 것들 또 리스트를 싹 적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 중에 몇 가지 또 소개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사실 진짜 필요해서 재구매한 제품들, 좀 산 제품들은 이미 못 참고 쿠팡 직구나 아마존 직구 같은 걸로 구매해서 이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요 세제입니다. 요거 일본 여행 뭐 추천 리스트 좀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큐큐또 세제거든요. 이거는 제가 한 통 다 쓰고 더 필요해가지고 쿠팡 직구로 리필을 하나 더 샀습니다.
일본 갈 때까지 못 참고 세제는 진짜 생필품이잖아요. 그래서 쿠팡 직구에서도 팔길래 조금 더 웃돈 주더라도 샀습니다. 근데 요즘엔 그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본 갔을 때 얘를 사려고 하는데 드럭스토어나 마트를 가도 이 용량에 이 큐큐토를 안 파는 거예요. 다 이렇게 대용량이거나 얘보다 더 큰 대용량 리필들만 팔고 이 사이즈를 사고 싶은데 이 사이즈를 안 팔아서 포기하고 편의점에 뭐 사러 갔다가 편의점에서 이 사이즈의 큐큐토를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왜 좋냐면 소량만 써도 기름때가 진짜 완전 잘 설거지가 되거든요. 그냥 조금만 해도 한 번만 씻고도 그릇이 뽀득뽀득해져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써본 세제 중에 세정력이 원탑 제일 좋아요. 제가 오죽했으면 쿠팡 직구로 세제를 샀겠습니까? 그리고 이 용기도 너무 좋아요. 이게 보통의 세제들은 이렇게 펌핑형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들어서 쭉 짜면은 찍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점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너무너무 만족해서 이것도 향이 진짜 찾아보니까 엄청 여러 가지 다양하더라고요. 이번에 또 가면은 또 다른 향도 구매해보고 싶고 이 세제 진짜 너무너무 만족해서 요거는 무조건 재구매할 템. 이미 재구매도 했어요. 재구매할 템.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했던 것 같은데 요 핸드크림입니다. 요거 진짜 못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요거 진짜 못생겼죠? 근데 왜 또 삼? 왜 써요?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약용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 이게 외관이 예쁘고 손에 좋은 향을 입히려고 바르는 핸드크림이 아니라 저는 정말 손이 건조해서 이 건조한 보습감을 잡으려고 핸드크림을 바르는 사람이거든요. 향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 저 같은 분들은 만약에 일본 가시면 얘를 본다? 무조건 집어오십시오. 이게 정말 제가 써본 핸드크림 중에 촉촉하고 보습감도 오래 가면서 그 정도의 보습감에 흡수도 빠르고 되게 발림성도 너무 끈덕거리거나 띠하지 않아서 좋아요. 이게 보통 보습력이 좋으면 되게 꾸덕하고 끈적거리고 좀 이렇게 남잖아요. 근데 얘는 보시면 진짜 지금 그냥 크림 같거든요. 그냥 이렇게 잘 발리는 크림이에요. 그냥 이렇게 그냥 우리 아는 로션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크림? 그래서 되게 바르기도 쉽고 이렇게 뭔가 꾸덕해가지고 바르는데 되게 꾸덕꾸덕한 애들 있잖아요. 바르고 핸드폰 하면 액정에 크림 다 묻고. 근데 얘는 물론 바르고 바로 직후에 만지면 남겠지만 진짜 흡수가 엄청 빨라요. 향도 특별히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핸드크림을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바르는 사람으로서 좀 사람 많은 대중교통이나 실내 카페 이렇게 자리 좁은 카페에서 핸드크림 꺼내서 바를 때 향이 너무 세면 살짝 조금 죄송스럽고 뭔가 제가 좋아서 들고 다니는 향이지만 향이 너무 그렇게 좁은 곳에서 밀폐된 곳에서 확 세면은 저도 살짝 거부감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향이 없어서 그냥 아무 데서나 수시로 발라주기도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친구가 쓰는 걸 보고 써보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존 직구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얘를 사려고 찾아보니까 얘도 종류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별의별 게 엄청 많은데 이게 제일 보습력이 좋은 단계인 것 같아서 못생겼지만 그냥 들고 다니면서 씁니다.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또 종류가 많아가지고 제가 이것도 하나 사봤거든요. 이거는 화이트닝 기능이 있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솔직히 화이트닝 기능은 잘 모르겠고 복숭아 향이래요. 그리고 핑크색이어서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두 개가 제형 차이도 확실히 달라요. 똑같은 회사 건데 뭔가 이 기능에 따라서 살짝 제형이 조금 다른지 얘가 조금 더 꾸덕하고 손에 좀 더 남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 묘한 복숭아 향이 저는 그렇게 살짝 조금 불호여서 얘는 그렇게 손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못생긴 금괴같이 생긴 밤티나는 얘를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laughs> 잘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인다면 요거 코엔리치 Q10 약용 크림 엑스트라 가드 요거 집어오십시오. 저는 요거 하나 더 사올라고요. 거의 다 썩어요. 제가 이렇게 핸드크림 한 통 빨리 다 쓴 것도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요 비오레 바디크림입니다. 이것도 제가 진짜 저번에 일본 갔을 때 사려고 여기저기 다 돌아다녔는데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결국에 아마존 직구로 구매를 했는데 쿠팡에서도 팔긴 팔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첫 번째로 좋은 점, 이렇게 고리가 달렸거든요. 이게 제가 일부러 사서 고리를 끼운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욕실 공중부양, 우리 진짜 욕실에 물때 끼는 거 싫어서 공중부양 하는 거 요즘 엄청 많이들 하시잖아요. 얘는 그냥 원래 태어날 때부터 공중부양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막 뭐 벽에 붙이고 뭐 이러는 거 안 사도 그냥 이렇게 여기 고리까지 같이 오거든요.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수건걸이나 뭐 그냥 욕실 어디든 걸어놓고 쓰면 돼서 이것도 너무너무 편하고, 그리고 뭔가 뚜껑을 열거나 펌프질 할 필요 없이 이 고무 버튼을 한번 쭉 누르면 찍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는 젖었을 때 몸이 젖은 채로 쓰는 바디로션이거든요. 저는 이런 바디로션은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그냥 샤워하고 수건으로 닦기 전에 몸에 물기가 있을 때 얘를 그냥 한번 쭉 눌러가지고 쫙 짜가지고 그냥 물기 있는데 싹 바르면 되거든요. 이게 몸에 물기가 있으니까 적은 양으로도 몸 전체에 다 이렇게 펴발려져요. 제가 이렇게 날씨가 건조해지고 추워지면 몸이 건조한 사람이라 다리 쪽에 뱀 피부같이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건조하게. 근데 얘 쓰고 나서 한 번도 진짜 지금도 없어.
피부가 건조하게 올라오고 하얗게 올라오지를 않았어요. 진짜 보습력도 너무 괜찮아요. 그 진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딱 그거예요. 근데 또 여러분 알죠? 보습력이 강하면 발라놓고 되게 끈적거리거나 이 로션 바른 듯한 느낌이 오래가서 조금 뭔가 좀 불편하다? 이런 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얘는 젖은 상태에서 바르는 거라 흡수도 진짜 빠르고 몸에 남는 느낌도 많이 없고 거기다 촉촉하고 보습력까지 진짜 오래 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게 보습력이 아무리 좋아도
손쉽게 발리는 이 원터치 펌프형, 그리고 젖었을 때 바르는 이 제형?
이게 아니었으면 저는 진짜 매일매일 이렇게 챙겨 바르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바디크림을 매일매일 챙겨 바르려고 해도 솔직히 자꾸 귀찮아서 까먹고 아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자꾸 귀찮아서 잘 안 바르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바디크림 귀찮아? 내가 귀찮은 거 전부 최소한으로 줄여줄게 한 느낌으로 바르게 만든 느낌이어서 진짜 안 바를 수가 없다. 진짜 매일매일 샤워할 때마다 바르고 있어요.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얘도 찾아보니까 향이 되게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막 무향도 있고 그렇던데 저는 그냥 제일 유명한 금목서향으로 한번 구매를 해본 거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금목서향을 진짜 그렇게 좋아한대요. 근데 저는 그렇게 엄청 제 취향은 아닌 뭔가 살짝 뭔가 달달한 꽃향? 달달한 복숭아와 꽃 그 어둠의 사이 뭔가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무향을 본다면 무향을 살 것 같아요, 앞으로는. 아 근데 이게 물기 있을 때 바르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게 모르고 습관처럼 수건으로 몸을 다 닦았어. 그리고 아 맞다 바디로션 해가지고 평소처럼 몸 다 닦고 그 위에 바디로션을 바르면 되게 몸에 크림 바른 느낌이 너무 오래 가더라고요. 건조할 때 바르지 마시고 무조건 물기 있을 때 딱 한 펌프에서 한 펌프 반 정도만 해가지고 바르시면 진짜 흡수도 빠르고 보습력도 너무 좋고 발림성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너무 밤티나지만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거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진짜 제가 꽤 오래 썼는데 여기에 물때 하나 끼지 않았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이것도 추천! 얘도 보이면 무조건 무조건 사옵니다. 무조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의 삶의 질 상승템들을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뭔가 살짝 짧은 감이 있는데 좀 짧고 굵게 보시라고 한번 이렇게 짧게 짧게 만들어 봤습니다. 짧게 편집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들 안녕한 하루 되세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